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 십구 분 한 아파트의 경비원은 어떤 사람이 떨어져 있는 걸 확인하고 일일이에 바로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어? 뭔가 상처가 많은 것 같은데 추락으로 인한 부상일까? 어디서지? 일단 급하게 병원으로 이송을 시킨 후 어디서 떨어진 걸까? 위를 살펴봅니다. 그런데 열린 창문은 사 층. 경찰은 사 층으로 올라갑니다. 문을 열었을 때는요, 집안 내부는 매우 끔찍했습니다. 아파트 현관문 앞에 쓰러져 있는 중년 남성, 그리고 안방 화장실에 사망한 중년 여성. 이들은 추락한 당시 십구 세 권양의 아버지와 어머니였습니다. 경찰은 이후 범인을 특정하게 됩니다. 같은 날 오후 한 시. 술에 취해 자신의 자취방에서 잠든 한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구십 년생 남성, 이름은 장재진. 그 이후 범행 동기, 범행 수법, 범행 내용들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체포 이후 그가 검찰 조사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후회하지 않고요. 뭐 만약에 후회한다 하더라도 뭐, 뭐 어떡하겠어요. 범행은 이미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냥 깨끗하게 무기징역으로 죄값 달게 받을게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조사 내내 담담하고 침착하며 범행에 대해 자기 입으로 구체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진술을 했던 것이죠. 감정의 동요, 동요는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자신이 결정하는 뻔뻔한 모습을 보면 분명 최악의 살인마입니다. 김원 사건 파일, 대한민국 최연소 사형수 장재진, 검찰의 판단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일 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이후 자신의 예상과는 달랐는지 반성문을 무려 육십 장이나 써 제출합니다. 하지만 항소심도 대법원도 모두 기각하며 원심 확정 판결, 즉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 전문가분들은 모두 입을 모아 현재 대한민국은 사형을 폐지 수순으로 밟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도 답답하지만 기존에 있는 사형수를 집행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분명 많은 문제점을 나타내게 되지요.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세금이 들어가잖아. 저런 애를 왜 살려두는 거야? 저게 말이 돼? 이런 의견들뿐만 아니라 실제 내부에서 이상한 일을 저지릅니다. 장재진의 경우는요, 자신의 범죄 행각에 대해 교도소 내에서 마치 자랑하듯 떠들고 다니고 있으며 다른 재소자 그리고 교도관에게 계속 시비를 걸고 폭력적인 행동을 합니다. 자기는 사형수니까요. 마치 유영철이 교도관의 팔을 부러뜨렸다는 이야기처럼 나는 괜찮다, 아무 문제 없다, 내가 여기서 더 형량이 나와봐야 뭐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안해하고 답답해하는 이유일 수도 있지요. 출소할 일은 분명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과거 저희가 방송한 안산 리어카 살인사건처럼 사형수가 출소했던 경우도 있어 우리는 더더욱 불안해합니다. 교도소, 교정당국, 교정이란 죄를 참회하고 피해자들에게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그런 범죄자가 이런 행동으로 살고 있다면, 그리고 아직도 함께 살아 숨쉬고 있다면, 그리고 고인을 모욕하고 있다면 진짜 이게 맞는 걸까요? 저희는 궁금합니다. 장재진, 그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판결문에 나타난 장재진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경북 경산시의 대구대학교에 리더십 전형으로 건축공학과에 입학한 것으로 확인되고, 집안 자체적으로는요, 경제적인 문제가 전혀 없는 그냥 그렇게 살았던 케이스입니다. 근데 검찰의 판단은요, 재범 위험성이 매우 높은 케이스다. 범행 전과도 있었습니다. 군복무 당시에도요, 자신의 후임을 폭행한 것 때문에 집행유예, 즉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범죄 전력도 갖고 있었죠. 그리고 재범 위험성에 대한 건 매우 높음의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판결문을 보게 되면 범행 증거물들이 확인되는데요. 범행 증거물들을 참 입으로 읽기도 무섭습니다. 부엌칼 한 개, 과도 한 개, 그리고 망치 하나, 리퍼 하나, 공구상자 하나, 청테이프 세 개, 연두색 수첩, 과일칼 하나, 라카 스프레이 하나. 범행 증거물만 보더라도 뭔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매우 끔찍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계획성이라는 게 보입니다. 바로 수첩, 연두색 말이죠. 자, 저희는 장재진이 누구인지에 대해 간략하게 함께했습니다. 그럼 이제 사건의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왜 범행을 저질렀는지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에 선출된 장재진은 권양을 알게 됩니다. 당시에 장재진을 사귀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와 헤어지고요. 이천십사 년 일월 신입생 권양이 동아리에 가입을 하며 함께 알게 되고 이천십사 년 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십사 년 사월까지 약 두 달간 교제하게 됩니다. 자, 이 상황만 살펴보게 되면 분명 장재진과 권양은 애인 사이였는데 권양의 부모님을 살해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헤어진 이유 말이죠. 이천십사 년 사월 이일 새벽 네 시 경북 경산시 진량읍에 있는 장씨의 자취방에서요. 이 둘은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이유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장재진이 권양의 친구에게 자신의 여자친구인 권양의 욕을 한 겁니다. 그거에 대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항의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폭행을 합니다. 사월 이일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권양은 헤어지자라고 얘기하며 이 둘은 완전히 끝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장재진은요, 권양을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주변을 배회했던 거죠. 같은 학교니까 말입니다. 오 일 후였던 사월 칠일 오후 한 시경 그 대학교 내에서 화장실에 들어가는 권양을 발견하게 됩니다. 나오길 기다렸다가 그대로 자취방으로 끌고 가기 위해 학교 부근 택시 정류장 뒷골목으로 끌고 갔는데 권양이 저항하자 무려 뺨을 십오 차례 가격을 하고 몸을 발로 차 넘어뜨리며 항거 불능 상태로 만듭니다. 강제로 자취방으로 끌고 간 것이죠. 친구들은 화장실 간다라고 했던 권양이 돌아오지 않자 머릿속에 한 남자가 떠오른 겁니다. 혹시 또? 저번에도 때렸잖아. 해서 친구들은 전부 한 사람을 의심한 바로 장재진의 자취방에 가서 권양을 구출합니다. 이 이후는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딸의 폭행 사실을 알게 된 게 권양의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은 장재진의 부모에게 찾아가 항의를 한 상황이었죠. 부모도 그를 받아들이고 너 학교를 그만두는 게 어떠냐, 그냥 취업해라, 이런 권유를 했습니다. 장재진은 부모에게 꾸중을 듣게 되고 대학교 내에서도 자신의 리더십을 갖고 있었는데 소문이 나며 학교를 다닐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총동아리 연합회 회장에서 물러났던 것이죠. 그 이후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일 또다시 권양을 찾아갑니다. 이유는 따지기 위해서였지요. 하지만 만나주지 않게 됐고 또다시 부모님이 알게 되자 권양의 부모는 장재진 부모에게 다시 전화를 항의합니다. 이에 장재진은 앙심을 품습니다. 살해해야겠다.
장재진은 이후 범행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십일. 첫 번째, 집으로 어떻게 들어가지? 아, 내가 배관을 수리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자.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획을 세웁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땡땡타운 보일러 배수관 및 화장실 배수관 점검 확인 사인이라는 에이포 용지를 만듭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대부분 그렇게 수리를 하러 가게 되면 아파트 관계자라면 아 이거 하게 되는데 사인 좀요, 이런 식으로 유도하게 하려고, 그렇게 문을 열게 하려고 사인을 받아야 된다, 수리를 해왔다, 이런 것들에 대한 증거, 다른 집 것도 자기가 가짜로 사인을 합니다. 이걸 준비했지요. 그리고 두 번째 장에는요, 이런 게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집에 들어가기 위한 일종의 대본이지요. 띵동, 계세요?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보일러 배수관이랑 화장실 쪽 배수관 관련 점검 때문에 왔습니다. 이쪽에서 배수관이 엉망인데 원인을 찾지 못해 지금 전체적으로 점검 중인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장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도 있었습니다. 잠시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살해를 하려면 범행 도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장 씨는 바로 자신의 동아리를 생각합니다. 아, 거기에 맞다. 공구함. 동아리에 있는 공구함을 갖고 와 준비를 했지요. 그리고 반항을 제지해야 된다. 만약에 나한테 덤비면 위험하니까 해서 검정색 라카 스프레이와 청테이프 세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범행 도구들을 부엌칼, 칼날 길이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과도 칼날 길이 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망치와 리퍼까지 전부 준비합니다. 다섯 번째, 피가 흐를 것을 생각해 밀가루도 준비합니다. 응고시킬 목적이었죠. 또한 자신의 옷에 피가 묻을 것을 대비해 여분의 옷도 준비하는 치밀함을 보입니다. 마지막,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 상처가 날 걸 대비해 소독약 두 개와 붕대 한 개를 준비합니다. 이게 장재진의 범행계획 일곱 가지였습니다.
범행 실행 날짜는 구 일 뒤인 이천십사 년 오월 십구일 저녁 다섯 시 사십 분이었습니다. 대구 달서구 상인로에 있는 그 피해자의 아파트 사 층에 다가갑니다. 근데요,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도착 전 수첩을 읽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되지 하며 연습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내릴 때가 됩니다. 배관 점검 나왔습니다라는 말에 권양 어머니가 문을 열어줍니다. 당연히 의심할 수 없던 상황이었죠. 근데 이 안의 상황이 매우 처참합니다. 다섯 시 사십 분 침입한 장재진은 권양의 아버지가 티비를 거실에서 보고 있는 걸 확인하고, 권양의 어머니가 요리를 하다가 아버지랑 같이 티비를 보는 걸 확인하고, 우선 안방 화장실에 들어가 수리하는 척한 다음 바로 나옵니다. 누가 있었고 어떤 상황인지를 확인했던 것이죠. 그리고 놀이터에 앉아 담배를 피며 한 가지를 또 씁니다. 수첩의 세 번째 장. 바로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다시 들어갈 땐 뭐라고 해야 되지? 라는 내용을 적어놓은 겁니다. 그리고 계단으로 올라갔지요. 여섯 시 이십 분 다시 재점검을 좀 해야 됩니다. 라는 구실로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방 화장실로 바로 들어가 수리하는 척을 하다가 권양 어머니에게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을 하며 안방 화장실로 유인했지요. 하지만 수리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계속 시간만 지나고 있었지요. 권양 어머니는 수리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라고 항의를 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태도를 돌변합니다. 라카를 얼굴에 뿌려 저항을 저지하고 칼로 일곱 차례, 망치로 여덟 차례 피해자를 공격해 바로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당시 당뇨로 몸이 좋지 않아 목발을 짚고 움직이시던 권양의 아버지는 이 소리를 듣고 안방 쪽에 옵니다. 살해 현장을 목격하고 거실을 통해 현관문으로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현관문에서 잡힙니다. 바로 장재진에게요. 현관문까지 따라가 망치로 정수리 등 머리를 수에 내리친 후 부엌칼로 살해합니다. 이후 준비한 밀가루를 뿌리고요. 그리고 거실 이불로 몸을 덮어놓습니다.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장재진은 자신의 손에서 피가 나는 걸 확인했고 소독약을 꺼내고 붕대를 꺼내 치료합니다. 이후 집안에 있던 소주 두 병을 꺼내 마시며 다음 범행을 계획합니다. 다음 범행은 누구일까요? 장재진은 집안에 있는 권양 어머니 핸드폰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오늘은 일찍 와? 일을 하고 있던 권양은 나 항상 야근이지. 오늘은 언제 들어와? 글쎄. 꼭 와. 엄마가 줄 거 있어. 줄 거 뭔데? 비밀.
저녁 일곱 시 삼십육 분부터 새벽 시간 넘어가는 열두 시 이십사 분까지 권양의 어머니인 척 어디까지 왔는지 계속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냅니다. 귀가하고 언제 도착하는지를 예측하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빨리 와. 성년의 날이잖아. 이제 넌 성년이잖아. 성년의 날 선물 줄 게 있어. 이랬던 것이죠. 아무것도 모르는 권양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열두 시가 좀 지난 시각인 열두 시 삼십 분. 현관문으로 들어온 권양은 아버지가 피를 흘리며 이불을 덮고 쓰러진 걸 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사망했다고 인지를 못했습니다. 바로 머리채를 잡아당겨 장재진은 권양의 방으로 끌고 들어가 복수하러 왔다. 이 일이 끝나면 나는 동아리 사람들도 다 죽일 거다. 이에 대해 권양이 너무 놀래며 일일구에 신고하려고 하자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어머니! 라고 부르는 거였죠. 그리고 마치 어머니를 죽이려는 듯한 행동을 합니다. 무슨 행동인지 아십니까? 이미 어머니는 사망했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살아있다. 아버지도 살아있다. 이런 겁니다. 내가 몇 대 때렸는지 모르겠는데 기절했다. 엄마는 그냥 묶인 채 있다. 이렇게 안심시킨 상황이었죠. 그렇게 시간은 거의 여섯 시간 가까이 흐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일 새벽 여섯 시, 권양은 장재진의 손을 의심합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재진의 손은 분명 뭔가 붕대 같은 게 감겨져 있었고 피가 나는 걸 볼 수밖에 없었거든요. 뭔가 의심이 들어 방심한 틈을 타 권양은 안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다가 몸싸움이 시작됩니다. 이때 장재진이 얘기합니다. 사실 엄마 죽었어. 안방 화장실에 피 흘린 채 사망한 어머니를 확인시켜줍니다. 이에 대해 비명을 지르자 다시 경고합니다. 아버지도 죽는다. 권양은 아버지만이라도 살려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합니다. 즉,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오인한 상황이었죠. 그리고 권양은 진짜 제발 일일구에 신고해달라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한 가지를 생각합니다. 얘가 나한테 왜 이렇게 집착하지? 평소 장재진은 성관계에 대해 집착이 좀 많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 어떤 것이든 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면 일일구에 신고 넣어줄 거냐? 라고 권양이 물어봅니다. 그리고 입고 있던 원피스를 벗자 장재진은 그래 한번 해봐. 그렇게 하면 일일구에 신고해줄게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옷을 벗기게 하고 일 회 간음을 합니다. 이 감금의 시간은 아침 아홉 시까지 갑니다. 어떻게든 빠져나오려고 했던 권양은 사 층 아파트 베란다를 통해 일 층 화단으로 뛰어내렸던 것이죠. 그리고 큰 부상을 입게 됩니다.
자, 여러분, 매우 끔찍한 범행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존재합니다. 첫째, 범행 동기에 대해서요, 장재진은 모순된 상황을 보여줍니다. 자기 말은 이렇습니다. 원래는 내 신분을 밝히고 사죄드리고 연락 좀 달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범행 도구를 준비한 건 내가 서가를 들었을 때 부모님이 다른 쪽으로 몰고 가서 그러면 죽이려고요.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죽이려고요. 그래서 준비해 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우발적이라고요. 난 죽일 마음이 없었는데 상대방이 나에게 나쁜 말을 해서 죽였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검찰 조사에서요, 살해 경위에 대해서 얘기할 때 말실수를 합니다. 왜 살해했는가라는 이야기에 권양의 어머니가 너무 오래 끄는 거 아니냐, 우리 집이 아니라 다른 집에서 고장난 건데 왜 우리 집만 두 번 오느냐, 지금 저녁 준비 시간이다, 이런 식으로 말해 살해를 했다라고 표현했거든요. 즉 그는요, 애초부터 살해할 마음이었다라는 게 확정적입니다. 핑계만을 계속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권양에게 몹쓸 짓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 검찰이 제시한 구형은 준강간 혐의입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요, 강제로 강간한 게 아니다 라고 말하며 회피합니다. 아버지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평소 성관계에 집착해오던 장재진의 성향을 이용해 스스로 제안했기 때문에 장재진 자체에 대해서 공포로 인한 항거불능 상태의 간음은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장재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나랑 그렇게 하면 부모님 병원에 데려갈 생각으로 한 거예요. 이런 진술을 합니다. 피해자 이미 사망했습니다. 그걸 알면서 해놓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했던 것이죠. 일 심은 이런 주장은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하며 살인뿐만 아니라 폭행도 인정하고 성관계를 한 문제, 피해자를 불러들여 감금하며 시신을 보여주고 이런 끔찍한 관계를 가졌다라고 하며 준강간죄를 인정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외부에 좀 잘못 내온 내용이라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준강간이라고 얘기를 하면 야, 강간죄지 어떻게 준강간이냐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 내용에 대한 문제, 그리고 단어에 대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준강간이니까 뭔가 보통보다는 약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 법률적 의미는 그런 게 아닌 겁니다. 강간죄는 유형력, 즉 폭행 또는 협박, 뭔가 위력적 행동을 해서 강간하는 행위를 강간죄라고 합니다. 근데 준강간죄는 상대방이 정신과 몸을 가누기 힘든 상태, 즉 항거불능 상태에서 발생되는 행위를 준강간이라고 합니다.
그럼 야, 이거 형량 차이 있는 거 아니냐? 없습니다. 둘 다 벌금 없는 징역 삼 년 이상이 기본 요건으로 구성되어 있죠. 즉 준강간과 강간죄는 형태의 차이일 뿐입니다. 간음한 건 같은데 어떤 행위에서의 간음이냐, 그걸 준강간, 강간이라고 나눠놓은 것뿐입니다. 형량이 낮아진 건 아니니 준강간이라고 해서 어떻게 재판부가 그러냐라고 비판할 문제는 아닙니다. 같은 형량입니다. 자, 어쨌든 준강간 혐의가 인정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기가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장재진은요, 연쇄살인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장재진이 체포될 당시였는데요. 살인을 저지르고 집으로 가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근데 집으로 가면서 어떻게 했냐면 집 앞에 있는 마트에서 술과 안주를 삽니다. 소주 두 병, 맥주 페트병 한 병 말이죠. 그래서 잠들었다가 나중에 체포된 것이었죠. 근데 구매한 내역을 봤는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칼입니다. 자, 물론 우리는 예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너 칼 왜 샀어? 자살하려고요. 이게 장재진의 답이었습니다. 근데요, 장재진이 정말 웃긴 게 처음에 체포됐을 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 원래 자수할 생각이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요. 검찰 조사 때는 권양이랑 같이 있을 때 얘기가 잘 돼서 자살할 생각이 없었어요. 말이 다 다릅니다. 그러면 칼을 왜 샀을까요? 문득 떠오르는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나 이거 하고 학교 사람 다 죽인다. 즉, 연쇄살인에 대한 가능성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도 않고 지금 현재도 멋대로 살고 있는 장재진입니다. 사형제도 현재 대한민국은 있습니다. 하지만 집행하고 있지 않고 매우 끔찍한 범죄자들이 나타나지만 사형 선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사형 집행과 사형제에 대해 좀 더 심도 있게 검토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어떠신지 매우 궁금합니다. 고통을 받으셨을 권양 그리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는 김원사건 파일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뒷이야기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뒷이야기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요, 외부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건입니다. 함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은 이천십 년 오월 십구일 선고된 사건입니다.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피고인 이름 이재원입니다. 이재원은 이천구 년 이월 말경부터 피해자 십칠 세 장씨, 즉 미성년자입니다. 교제를 하고 있었는데 이천십 년 일월 중순경 피해자 장씨가 결별을 통보한 이후 자신과의 연락을 피하자 피해자 장씨에게 너랑 동거할 당시에 촬영해준 동영상이 있으니 나를 만나주지 않으면 이걸 팔겠다 라며 장씨를 유인해 이천십 년 일월 이십사일 새벽 한 시경 시외버스터미널 부근 상호 불상의 모텔로 데리고 가 수에 때리고 머리채를 잡아 넘어뜨려 반항을 억압한 다음 강제적인 간음, 즉 강간 행위를 합니다. 이후 또다시 피해자가 자신과의 연락을 단절하고 만나주지 않자 이천십 년 이월 이일경 피해자 장씨의 주거지인 속초시 땡땡동에 있는 모 아파트에 직접 찾아가 피해자의 아버지 사십오 세 장씨, 피해자의 어머니 사십삼 세 홍씨와 대화하던 중 자신을 무시한다고 느끼는 마음에 이천십 년 이월 삼일 새벽 한 시경 이 모두를 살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주방에서 칼날 길이 십팔 센티미터의 칼날을 찾아내 거실에 자고 있던 피해자의 목, 어깨, 머리 부분을 수에 찌르고 어머니 홍씨의 그리고 장씨가 거실로 나왔다 안으로 피신하자 다시 따라 들어가 어머니 얼굴, 복부를 수에 찌르고 이에 대해 고통을 얘기하자 다시 나와 밖에 나는 소리에 따라가 다시 공격합니다. 결국 이렇게 피해자 장씨는 스물다섯 군데, 피해자 홍씨는 일곱 군데 자창을 가하여 현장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십칠 세 장씨를 화장실로 데려가 몸에 묻은 피를 씻긴 다음 너는 내가 즐기고 죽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얼굴을 때리고 반항을 억압한 뒤 성행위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목을 졸라 장씨를 살해하려고 했으나 몸부림치는 바람에 미수에 그치게 되었지요. 해서 본 사건은 두 명을 살해했고 한 명의 살인 미수와 그리고 아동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였습니다. 이재원, 형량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그는 무기징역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어떤 사건이든 형량의 경중은 없습니다. 다 끔찍합니다. 하지만 언론의 이슈를 받았다와 받지 않고 우리도 모르고 있는 사건들이 발생해버리면 그냥 그렇게 조용히 지나갑니다. 여러분이 느끼셨을 때 장재진과 이재원, 물론 경중을 따질 수 없지만 정말 처참하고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장재진, 권양, 이재원, 장양, 이 모두 다 어떤 일이 있을까요?
둘 다 부모님이 사망한 걸 눈앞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 피해자들입니다. 하지만 가해한 사람들은요, 한 명은 교도관을 공격하고 자기가 마치 대단한 사람인 양 군림하며 살고 있고, 한 명은 무기징역, 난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헛된 꿈을 꾸고 그리고 살아가지 않을까요? 가면을 쓰고 말이죠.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김원이었습니다. 뒷이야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